영화의 얘기를 하나 얘기해 보려고 해요. 1997년도에 가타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두 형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형은 빈센트이고 동생은 안토니입니다. 뭐 이름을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요. 형 빈센트는 선천적으로 약했습니다. 특별히 심장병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동생은 이 유전자 조작으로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그래서 나쁜 인자를 다 제거한 그런 동생이 안토니라는 동생입니다. 그런데 매번 수영을 하면 당연히 동생이 이기죠. 심장병을 갖고 있는 형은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루는 형이 동생을 이깁니다. 그때 동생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말도 안 돼. 형, 대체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말했더니 그 빈센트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형이 얘기하는 거죠. 내가 무슨 수로 이겼는지 알고 싶어? 자, 난 돌아갈 힘을 남겨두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이길 수 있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영을 하다가 돌아갈 힘을 남겨놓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 그것을 소위 우리가 말하는 배수의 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맨 앞으로 한번 넘겨주겠어요. 말씀으로. 배수의 진을 치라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을 마감할 때 딱 한마디의 말을 가족들에게 할 수 있다면, 딱 한마디입니다. 길게도 못해요. 딱 한마디의 말을, 유언을 남길 수 있다면 여러분 무슨 유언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그런 얘기를 드렸죠. 유언을 한번 생각해보라. 유언이라는 말은 내가 말하는 사람보다, 그렇죠? 듣는 사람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의미 있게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 그것이 유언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강해를 마무리합니다. 여호수아서에서 23장, 24장은 여호수아의 유언입니다. 유언. 지난주 말씀이 23장인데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리더들을 다 모아놓고 유언을 했습니다. 두 가지를 얘기했죠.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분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면서 사랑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4장에 와서 모두 리더를 포함해서 모두를 모아놓고 유언을 합니다. 이들이 모인 곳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세겜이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서에서는 처음 나오는 장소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세겜일까? 세겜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야, 내가 너에게 너의 그 후손에게 가나안 이 민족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신 장소가 바로 세겜입니다.
그러니까 우연히가 아니라 아주 의미 있는 장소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당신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 현장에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유언을 남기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백성을 모으고 여호수아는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네 가지로 회상해요. 첫 번째, 선조 시대가 있었다라고 얘기하면서 데라를 얘기합니다. 데라는 아브라함의 아버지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다고 나오냐면 그는 저쪽 강에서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이 크리스찬이지만 아이들은 크리스찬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 종교의 자유가 있는 거죠. 선택의 자유. 오늘날은 그래요. 근데 시대를 거꾸로 넘어가 보세요. 여러분, 한 3000년 전에 자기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 얘기는 뭐겠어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죠. 그럼 아들은 종교의 자유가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그 얘기는 뭐냐면 아브라함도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를 하나님은 선택하셔서 믿음의 조상 삼아 주셨다. 그리고 아브라함에서 이삭, 이삭에서 야곱, 야곱에서 12 자녀들 그렇게 나왔다는 거죠. 자, 그리고 출애굽 시대를 꺼내서 얘기합니다. 요셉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와 가지고 아주 번성했는데 모세와 아론을 들어서 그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켰다. 자, 세 번째는 광야 시대를 얘기하면서 뭘 얘기하냐면 발락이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는 가나안 시대인데 우리가 전쟁에 승리할 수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거두지 않았던, 우리가 심지 않았던 열매를 먹고 땅을 취할 수 있었다. 이 말을 합니다. 자, 2절부터 13절까지인데 여러분 여기서 반복되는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찾으셨어요? 그런 얘기는 제가 드리진 않았지만 2절부터 13절에 가장 중요하고 반복되는 표현은 이겁니다. 내가 뭐뭐 했다. 여기서 얘기하는 내가는 여호수아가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저 선조시대부터 너희들이 오늘 여기까지 올 때까지 내가 다 했다. 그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에게 선택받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하나님이 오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14절을 선포하는 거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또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여러분, 이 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들리고 있는 선포잖아요. 우리도 다르지 않죠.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불러서 그 과정 가운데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똑같은 고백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도 저 말씀을 마치 여호수아가 여러분에게 선포하듯 우리 자신에게 한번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죠. 크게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겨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덧붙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너희가 보기에 하나님보다 애굽 신이나 가나안 신을 섬기는 게 더 좋아 보이거든. 그러면 그리 가도 돼. 예수님 떠나도 돼. 막지 않을게. 구걸하지 않을게. 자, 섬길 대상을 선택해라. 하지만 나와 우리 가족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가도 돼. 가도 돼. 그게 좋으면 거기 가도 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묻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죠? 말씀해 보세요. 라고 여호수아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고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가능하겠어? 쉬운 거 아닌데. 쉽지 않을걸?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고 질투의 하나님이야. 그래서 너희가 섬긴다고 해놓고 그 약속을 어기면 너에게 이미 복을 내리신 그분이 재앙을 내리실 거야. 그런데도 섬길 거야? 쉽지 않을 텐데? 이래도 하나님께 붙어 있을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백성들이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4장 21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여러 번 확답을 받고서야 여호수아는 그렇다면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죠. 시작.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행하라 하니. 자, 그렇게 하겠다고 결정했다면 자, 이제는 이방 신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배수의 진입니다. 뒤로 갈 여지를 남기지 않고 하나만 선택해라. 이게 배수의 진이죠. 아까 영화에서 나온 그 대사도 그거죠. 내가 이 수영을 성공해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내가 돌아갈 힘을 비축하지 않고 앞으로만 가겠노라고 결정했기 때문이야. 이게 배수의 진이고, 여호수아는 마지막 유언으로 모든 백성에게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얘기가 적용돼요. 배수의 진을 쳐야 합니다. 돌아가지 않는 것, 하나만 선택하는 것, 여지를 남기지 않는 것. 두 가지 다 놓고 하나 안 되면 이거 선택하면 되지라는 그런 선택이 아닌 하나만 선택하는 것. 여러분, 반수반 아세요? 네. 재수 말고 반수 아세요? 네. 해보신 분이 없으시겠지만 보통 대학교를 입학하고 그 대학교 학교와 과가 마음에 안 들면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하는 게 반수반입니다. 근데 그 반수반을 어떤 학원 선생님이 이렇게 학생들을 수강해서 받았는데 학원 선생님이 기지를 발휘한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자퇴를 하고 이 학원에 들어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하고 싶어서 이 반에 들어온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선생님이 선포를 했습니다. 자, 자퇴한 사람만 데리고 저는 공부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반으로 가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당연히 가죠. 그러니까 자퇴한 사람만 데리고 공부를 시킨 겁니다. 근데 성적이 시키는데 잘 오르지 않는 거예요. 선생님 마음에도 좀 쫄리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끝까지 자기가 선포했으니까 소신을 가지고 끝까지 그 학생들을 데리고 공부를 시켜서 합격을 시켰는데 전국에서 반수반 중에 그 선생님이 가장 많은 비율로 입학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 비결은 뭡니까? 그 비결이 뭐죠? 예, 돌아갈 곳이 없는 학생들만 데리고 공부를 시켰기 때문입니다. 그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얘기해놓고 하나님의 뜻만이 유일한 선택이라고 생각하면서 배수의 진을 치고 기도하는 사람과 하나님의 뜻을 묻고는 있지만 그래도 내가 안 되면 여기를 선택해야지 여지를 남겨놓고 두 가지의 방법을 준비하는 사람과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가겠습니까?
뻔한 일이에요. 근데 우리의 인생에는 이 배수의 진을 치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결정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배수의 진을 치지 않고 두 가지를 놓고 안 되면 이거 하지 라는 마음으로 간다는 말입니다. 그건 잘못된 선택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마치 저 말씀처럼 이방신을 옆에다 하나 두고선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겠다라고 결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저 말씀의 순서가 있습니다. 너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그리고 이방신을 치워버려라라고 말하지 않아요. 이방신을 치워버려서 돌아갈 곳이 없게 만들어라. 그리고 여호와께 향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태도가 저러고 계시냐고요? 그러지 않다면 하나를 버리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게 먼저가 아니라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러분이 의지할 만한 그것들을 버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양쪽에 발을 다 담그고 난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취할 거고 저것도 취할 것이다 라고 하면 둘 다 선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야고보서의 두 마음을 품은 자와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순수하지 않은 사람의 믿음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100%를 원하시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100%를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인간이니까요. 하지만 100%를 향하여 가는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그게 바로 배수의 진입니다. 물론 배수의 진을 쳐서 이방신을 치워버려도 우리 마음엔 여전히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하지만 치웠다라는 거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 태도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고 계시냐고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이 어떤 기도를 목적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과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을 때 여러분 배수의 진을 치셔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또 들으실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복귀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꼭 신앙적이지 않더라도 두 가지 마음을 품고 양갈래를 가지고 선택할 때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됐다는 결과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만 가지고 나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선택으로 갔다면 여러분 그거 반드시 뭔가를 이루셨을 거예요. 모세는 출애굽부터 광야까지 봤지만 여호수아는 출애굽부터 광야부터 또 가나안 땅까지 다 본 사람이에요.
그가 하는 말이에요. 그 모든 과정을 겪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이 한마디 하는 겁니다. 배수의 진을 쳐라. 너희들의 신앙에서 돌아갈 곳을 만들어버리지 마라. 끊어버려라. 자퇴하고선 공부 시작해라. 이 말이에요. 그런 선택이 여러분에게 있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전도 초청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겠죠. 이게 얼마나 오겠어? 야, 많이도 선택했네. 많이도 신청했네. 근데 얼마나 오겠어? 되겠어? 이런 마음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게 바로 두 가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여지를 두는 거죠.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 전도 초청 잔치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하셔야 됩니다. 배수의 진을 치고 앞으로 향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영혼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거야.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말과 혀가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시고 또 성령의 나타나심과 역사하심으로 준비했다가 입으로 선포하시고 초대장도 나눠줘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초대장을 좀 성급하게 나눠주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 마음에는. 일찍 나눠주지는 않고 우리에게 이런 일정이 있어 라고 한번 넌지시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이제 초대장을 여러분에게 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핸드폰으로도 공유할 수도 있고 혹은 실물은 다음 주에 나오게 될 텐데 옆에다 이렇게 엽서처럼 글씨도 쓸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 사람들에게 마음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너무 늦게 나누면 내가 약속이 있는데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도록 한 2주 전 정도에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렇게 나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도요, 내 힘과 내 말과 내 지혜로 나가면 두렵습니다. 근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나가잖아요. 힘이 있어요. 말빨이 쓴다고요, 소위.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말을 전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을 얼마나 퀄리티 있게 전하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제가 금요일 말씀 가운데 그런 얘기를 했죠. 솔로몬, 제가 전하는 건 아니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솔로몬의 중보기도가 뭐였는가? 핵심은 죄사함이었고 결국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솔로몬처럼 그들을 위해 중보할 때 어떤 기도를 할 것인가? 그 영혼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아직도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은 그냥 지옥과 사망으로 갈 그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한 가운데에서 그 영혼에게 초대장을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뻣뻣하게 뭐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갖기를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돼요. 그 영혼이 불쌍해야 되는 거고. 그런 가운데 여러분이 배수의 진을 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뭐를 포기하시겠어요? 여러분, 이방신과 같은 어떤 것을 지워버리셔야 합니까? 돌아오세요. 아예 안으로 들어오시라고요. Involve 하시라고요. 하나님에게. 교회 안에 또 여러분의 관계 안에 involve 하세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있죠? 내가 상처받을 것 같아서, 내가 이전에 상처받았기 때문에 또 상처받을 것 같아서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없거나 저 사람에게 다가갈 수 없어. 핑계이고 변명입니다. 우리는요, 상처받을 거 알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상처받을 거 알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배신당할 거 알면서도 그들을 사랑하셨다고요. 그게 용기 있는 사랑이고 그게 주님의 사랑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배우세요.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랑하면 방법이 보인다. 사랑하지 않으면 핑계가 보인다. 여러분, 그 영혼들을 사랑하면 구원할 방법과 여러 가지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적어도 기도하게 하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호수아에서 우리가 처음과 마지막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이 길로, 이쪽 길로 가지 않고 저쪽 길로 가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 1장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말씀은 배수의 진을 쳐라. 이것을 모아서 여러분 한 주를 좀 생각해 보시고 묵상하고 살아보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배수의 진을 쳐라.